뮤지컬 배우 황성재님, 띵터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띵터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그럼
다음은 조금 체력 소모가 많이 되는 저희가 잠깐 쉬었다가,
좀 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인터뷰로 마무리를 하기에는 약간 아쉬운 감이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아주 작은 정말 소정의 코너가 있습니다.
네.
기대되시죠?
아, 네.
네, 굉장히 명지인으로서 배우 황성재로서 굉장히 활약을 보여주고 가셔야 되는데 긴장이 되시나요, 혹시?
네. 아, 네. 좀 긴장되고 살짝 두렵네요, 이제.
<laughs>
네, 뭐가 나올지.
<laughs> 네.
그러면 저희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구호와 함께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플레이.
띵.
아, 귀엽지 않았어요.
어떻게 기억해요, 이거를 제가.
<laughs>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플레이.
플레이.
<laughs> 띵플레이는 명지대학교와 관련된 간단한 게임들을 함께 게스트분들과 하는 코너입니다.
와.
게임에 모두 성공을 하시길 바라면서 진행해 볼까요?
자, 준비되셨나요?
예, 뭐.
그러면은 첫 번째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게임은 제한 시간 안에 주어진 키워드에 맞게 말하는 간단한 게임인데요. 예를 들어 어떤 게 있죠, 재린 씨?
예를 들면 5초 안에 치킨 브랜드 5개를 말씀하시오.
아,
이런, 네.
자, 그럼 한번 예행 연습 한번 해볼까요?
신서유기 게임.
5초 안에 치킨 브랜드 말하기 시작!
BBQ 굽네 본스.
3, 4, 5 이러면 탈락입니다.
네, 탈락.
네.
<laughs>
어렵네.
생각보다 5초라는 시간이 조금 짧은데, 그러면 핸드폰을 가지고 한번 5초를 정확하게 한번 재볼까요? 제 핸드폰 한 번만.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떡볶이 브랜드 5개 말하기. 하나, 둘, 셋.
아딸, 엽떡. 뭐 있는데요? 아, 뭐 배떡?
3, 4, 땡!
너.
이렇게 하시면 탈락이십니다.
아, 탈락. <laughs>
굉장히 5초가 시간이 짧은데, 아니면 좀 시간을 좀 늘려드릴까요?
반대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니, 나 이거 진짜 잘해.
자, 해볼게요.
나 진짜 잘해.
피자집 5개 시작.
미스터 피자, 피자헛, 스쿨, 아니 피자 스쿨.
안 된다니까요.
<laughs> 야, 이거 시뮬레이션 안 해봤나요?
이거 안 된다니까요. 어렵다니까요. 어렵다니까요.
그러면은 10초로 좀 시간을 늘려드릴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10초
알겠습니다.
좀 몇 번의 사고의 과정을 거쳐야 되니까 그러면은 10초로 늘려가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할 시간을?
자, 바로 진행 한번 해볼게요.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키워드 드리겠습니다. 사실 선생님께서 학교를 많이 안 다니셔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키워드인데요.
예?
10초 안에 자캠 주변 카페 5군데를 말씀하시오.
진짜 1도 몰라요.
자, 시작!
진짜 아예 몰라요. 나 미안해요. 어떻게 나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10초 줄 필요 없어요. 죄송해요.
그러면 보통 카페에 가면 어떤 음료를 즐겨서 드시는지.
전 아메리카노랑 페퍼민트요.
아,
페퍼민트.
예.
페퍼민트.
민초 파세요?
아.
혹시 이렇게 민초로 저희가 동질감을 이렇게
저 민초파입니다.
민초죠.
느끼는, 아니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치약 맛 나는데 왜 먹냐고.
아니, 치약이 민트 초코 맛이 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민트 맛이 나는 거니까.
맞습니다.
예.
이렇게 저희가 또 성재님과 저희의 공통점을 <laughs> 찾았습니다.
아니.
자, 그러면 이제 아쉽게도 첫 번째 코너를 성공하시지 못했는데 아직 준비된 코너가 더 많으니까, 자, 그러면은 두 번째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죄송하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번 게임은 코로나여서 학교 못 가는 19학번 친구들은 더더욱 더 어려운 문제일 거고, 지금 휴학하고 있는 성재님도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문제인데 어떤 코너냐면요.
네.
명지대학교의 건물 이름을 <laughs> 사진을 보고 맞춰주시면 되세요.
<laughs> 저희가 그래도 대표적인 건물 위주로 준비를 했으니 <laughs> 한번 노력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총 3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첫 번째 건물 사진부터 한번 같이 볼까요?
네.
23번 건물. 과연
<laughs> 네, 자캠입니다.
자캠이죠? 이거 여기서 영어 배웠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닌가?
영어.
힌트 한번 주시겠어요?
네.
혹시 자캠분들 힌트 뭐가 있을까요?
실험이요? 얘네 그 과학 애들인데? 과학 쪽 애들인가?
자, 그럼 10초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0, 9, 8, 아무거나 던져보세요.
과학 실험? 크리에이티브관?
6, 크리에이티브가
뭐예요? 뭔데 이거? 아니.
<laughs> 네, 정답은 차세대 과학관입니다.
정답이 어떻게 되죠? 아, 차세대 과학관, 과학까지는 맞았네.
아, 맞네.
네.
차세대를 몰라가지고 못 맞췄구나.
차세대를 모르네.
네.
혹시 이 건물을 사용해 보신 적 따로 없으시죠?
이 건물이요? 아예 저 들어가 본 적도 없죠. 저희는 항상 저희 뮤지컬과 연습실? 아니면 극장, 연습실, 극장 이렇게 다니니까. 예.
사실 저도 가보지 않은 <laughs> 건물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다음 사진도 준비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에이, 창조예술관.
너무 쉬운 문제였습니다.
제가 여기 살았으니까, 여기서 살았으니까요, 저희는.
세 개 중에 하나 맞추신 거죠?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대망의 사진 하나가 더 있는데요.
네.
네, 떨리시나요?
네.
이거 맞추시면 상품 드리는데 저희 굉장히 비싸고 값지고 좋은 상품을 저희가 준비를 했다죠.
아, 네. 아, 오케이. 무조건 맞춰야죠. 알겠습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맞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아, 이거 그 레스토랑 있는데, 저기, 아.
과연 19학번 황성재는 맞출 수 있을 것인가?
저기 레스토랑, 그쪽에 레스토랑 있는데, 그 이상한데? 여기서 시험 봤는데? 뭐였지, 여기 이름이?
뭘까요? 힌트, 힌트? 힌트 찬스 쓰시겠어요?
여기 지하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나 여기 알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알거든요.
지하로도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여기 지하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건물이?
지하도 있고 여기 엄청 유명한 대표 건물 중에
주차장도 있고, 예.
나도 여기 가봤던 것 같은데?
하나.
여기
여기 그 식당 있어요, 안쪽에 가보면.
교양 과목을 많이 듣고 있는
이제 10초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와, 무슨 관이지, 여기가?
뭐든 빨리 던져보세요.
오, 진짜 아예 생각나는 게 없는데?
10, 9,
그
경제관?
8, 7, 6, 5, 마지막 하나, 4,
경제학과관? 뭐였죠? 오,
4, 3.
운동장 옆에 있는 데인데, 여기?
3, 2, 1.
오.
아유.
네, 정답은 한박관이었습니다.
아, 한박관.
혹시 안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식사 경험이 있으신지?
아니요. 거기 이름 되게 이상하지 않아요? 그 레스토랑 이름?
아, 폴주니어입니다.
폴 주니어?
폴주니어 또
맞다, 맞. 그래서 함박관 가서 함박 스테이크 먹자.
폴 주니어?
맞다, 이 드립 있었다. 맞다, 맞다,
네, 공강
어떻게 그런 말도 안 되는
맞다.
시간에
드립을.
맞아, 말도 안 드립 있었어요.
<laughs>
많은 학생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쉽게도 저희가 문제를 맞추시지 못해가지고
아,
네.
실패를 하셨는데, 그러면은 이제는 조금 학교 얘기를 했다면 아무래도 황성재님께서 뮤지컬 배우시잖아요.
예. 네. 네.
그래서 뮤지컬에 관련된 저희가 문제를 귀엽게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이, 뭐 이런 거는 마음껏 내보십시오.
벌써 마지막 게임이에요.
이러고 못 맞추면 어떡하지?
정말 아쉬우지 않으세요?
너무 아쉬운.
아, 좀 아쉬운데. 아니,
<laughs> 안 아쉬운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미안합니다, 여기. 아, 아니요, 아니요.
저희 소품을 저희 아이들이 만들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미안해요, 이거 두 개. 어떡해.
무슨 관이라고 했죠, 이게?
창조과.
아,
차세대 과학관.
네, 그리고
차세대 한박관.
차세대 한박관. 차세대 과학관 한박관.
네.
오케이, 오케이. 제가 볼 때 뮤지컬과 아무도 몰라요, 이거. 진짜 그 누구도 몰라요.
뭐 혹시 모르죠.
그 누구도 몰라요, 제가 잘.
네, 그래도 이곳이 그 연습하러 올라가시는 길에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다음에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다음에 학교 갔을 때, 아, 저게 바로 차세대 과학관이구나 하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내일 학교 가니까.
자, 그러면은 굉장히 자신감 넘치게끔 할 수 있는 뮤지컬 한 소절 합창하기 게임이 있는데요.
그죠?
네, 뮤지컬 제목을 듣고 떠오르는 한 소절을 저희 MC분과 동일하게 불러주시면 성공입니다.
저희 자신 있으시죠?
아, 타이틀곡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자, 그러면 첫 번째 뮤지컬은 지킬 앤 하이드입니다.
아, 뭐 이거는
네.
하나, 둘, 셋 하면은 불러주시면 되세요. 하나, 둘, 셋. 지금 이 순간 다.
지금 이 순간.
<laughs> 이렇게
이 정도는 뭐.
전 나 뜨거워요.
너무 따라한데.
아니, <laughs> 지금 이 순간은 뭐.
<laughs>
드디어 문제를 하나 맞추셨어요.
네.
<laughs> 자, 그러면 두 번째
네, 뭐.
네.
뮤지컬은
<laughs> 자, 같이 진정하고, 네.
잠깐만, 나 너무 부끄러워.
<laughs> 진정하고 다음 두 번째 곡 준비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뮤지컬은 맘마미아입니다.
과연 뮤지컬 배우 황성재는 <laughs> 맞출 수 있을 것인가?
아, 이거 맘마미아 모르면 안 되죠?
자,
우리 엄마한테 뭐가 돼요?
그쵸, 그쵸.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You are
You are my
6월 5.
the dancing.
dancing queen.
성공!
계속 불러주시면.
아, 당연하.
네.
어리고 예쁜 17. 이거 이럴 거예요.
아, 감미로워.
아니, 아니요, 아니요.
<laughs> 뭐야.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성공을 하셔서 선물을 증정을 해드릴 건데
네.
드디어.
성공하신 황성재 배우님께 박수 한번. <laughs> 네.
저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 게임을 저희랑 같이 진행을 해봤는데요. 약속드린 대로 드리긴 했는데 어떤 거 같나요?
네, 이게 뭐죠?
<laughs> 이걸 만져보면 바로 알 수도 있는데.
책인데? 아, 공책이네.
<laughs> 공책인가요? 저도 사실 몰라가지고.
스프링 있네요. 공책이네, 공책.
아, 스프링이 있는 게 공책만 있을까요, 과연?
예. 달력이구나.
아, 달력만 있을까요, 과연?
아, 달력?
왜 그러시죠, 계속?
이따가 인터뷰 끝나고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laughs>
네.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인터뷰 조금 마무리를 이제 지어봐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황성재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저는 열정? 좀 열정적인 아이?
열정.
뭐든지 좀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어쨌든 그 열심이라는 단어는 정말 정신력인 것 같거든요. 정신력이고, 그리고 좋아하는 일은 남들이 볼 때 미친놈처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저에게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나이 때 할 수 있는 게 또 그거인 것 같고, 열정인 것 같아요.
네, 열정.
네.
열정.
본인을 열정으로 표현하신 인간 불꽃, 인간 열정 황성재님의 오늘 인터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laughs> 네, 오케이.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렸고요.
아유, 제가 더 감사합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오늘 인터뷰하신 소감 잠깐.
뭐 일단 이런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일단 네, 너무 감사하고 열심히 이렇게 화이팅하고 계신 게 너무 감사하고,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더 학교를 빛낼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 좋은
명지인으로서
네,
소감이었어요.
굉장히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아닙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명지대학교의 시작과 끝 띵터뷰.
띵터뷰 감사합니다.
띵터뷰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띵터뷰 촬영한 기념으로 증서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희가
한번.
아, 예.
준비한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
<laughs>
명지대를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감사합니다. 열심히 예.
네. 같이 해주신 황성재 배우님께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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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명지대학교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와.